예, 서울시청입니다. 아, 시청 지하철에서 내렸습니다. 아, 제가 출발지가 안산 상록수인데 오늘 이재명 대통령 후보께서 광화문에서 어, 대통령 선거 연설이 있어서 어, 안산에서 여기 에, 시청까지 시청역에서 내렸습니다. 아, 지하철에서 막 올라오는 중입니다. 지금 지하철역에서. 아, 여기 시청 오면은 예전에 사십 년, 삼십 년 전에 많이 거리를 다니고 어, 활동을 했던 제이의 고향과 같은 시청 광화문 종로입니다. 아, 여기서 한 삼십 년을 종로, 종로에서 살았죠. 예, 여기가 시, 서울시청입니다. 서울시청이고 저쪽이가 프라, 프라자 호텔이고요. 여기는 프레스센터, 한국 프레스센터입니다. 이거 한국 프레스센터. 저 동아일보가 보이고, 여기는 서울시 특별시 의회의 건물입니다. 서울특별시 의회. 네, 여기가 덕수궁이죠. 이 건물이. 여기가 덕수궁이고, 여기 덕수궁 돈다, 돈다길이라고 해서 유명하죠. 여기가. 네. 쭉 광화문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연설 장소. 어, 여기는 무슨, 어, 희생자, 무슨 백신 희생자 추모 건물 같은데, 아, 서울시 건축 전시관이군요, 여기는. 아, 집 찍고. 아, 쭉, 쭉 한번, 에, 저기도 오래된 그 정동 교회인데 저기가 오래된 건물입니다. 지금 저기 앞에 교보 빌딩 앞에서, 아, 광화문 교보 빌딩 앞에서 오늘 이재명 대통령 후보께서 연설이 있어, 어, 유세장에 갑니다. 아, 그럼 여기서 영상을 끊고 이따가 이재명 대통령 후보 연설을 촬영하겠습니다.